경의선에 관한 모든 권한은 우리 일본이 갖고 있으며
방해를 하면 무력으로 저지하겠다. 그런 얘기입니까?
문수에 지킨 국세는 가짜입니다!
진짜 국세를 찾는다면
한국과 일본의 근대사가 송두리째 다시 쓰여질 수 있습니다.
비둘기가 경로를 이탈했습니다.
치밀한 계획하의 시도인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.
イージス艦を支援の航空隊に発進準備を要請。
해상 자위대가 전시체제를 갖추고 동해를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.
당신이나 대통령이나 덕분에 국민들까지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.
대가는 나쁜 놈들이 치르는 거지.
이 땅의 자존감이 뭔데? 오천 년 역사, 단일 민족.
대한민국까지 망친 거냐 이 나쁜 놈아!
막아낼 수 있겠습니까?
막아내야 한다면 막을 수 있습니다. 전투 배치!
에스피 하나공들 상황 보고해!
국세를 찾아주십시오. 일본을 세계의 법정에 세우겠습니다.
이루고 싶은 게 뭐야, 최민재!